제 머릿속 목소리들이 시작하라고 함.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경비 프로토콜 가동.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제 머릿속 목소리들은 공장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그건 동력장 저 테란은 정말이지 속이 좁다니까요.
아이고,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제가 신과 같은 존재를 숭배하는데 마침 그 존재가 행성이라고 말하면 다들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온다. 이쑤시개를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모든 하겠습니다. 일이 없어 이쑤시개는 어렵겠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 확인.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만 하십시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모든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번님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그렇겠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커다란 무기들을 가져오길 잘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이번님 말씀만 하십시오. 이번 우와, 우리 저그가 진화했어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이곤이 성을 더 배치해서 우리 꼬마 친구들이 힘을 내게 해주세요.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기엔 배치할 수 없어요. 대기 중입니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명령 난 최고의 친구 말씀만 하십시오. 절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 하겠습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네?
듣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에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무슨 일입니까? 대기 중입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상태인가요? 하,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혼종 감지.
변이
위치를 표시합니다.
없애버리지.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네, 제 머릿속 목소리들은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진화가 끝났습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응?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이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진화 완료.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저 못된 녀석.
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대기 중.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우와, 우리 적과 진화했어요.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안 돼, 혼종아, 안 돼. 내 친구들을 잡아.
놓으면 안 돼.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곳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저 변이가 끝났습니다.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낙엽 하겠습니다. 센서가 최적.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 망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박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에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에휴, 난 걔네들 질색이야.
듣고 어, 듣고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나쁜 녀석들이 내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무슨 일이죠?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서 빨리 저 혼종을 연구해보고 싶습니다. 아, 당연히 처치한 뒤에 해야죠. 이번 아니요, 최고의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명령. 어떻게 할까요? 보급품이 벌써 항구에 도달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전진하라 벨시르의 시종이요. 혼종 사냥을 시작할 때가 왔다. 이번님, 보급품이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전장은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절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굳건한 일을 절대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거의 다 됐어. 정신 똑바로 차려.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저도 해봤어요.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기다리고 무섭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라면 최고의 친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곤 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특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전 셔먼이라는 이름의 혼종을 만든 적이 있어요. 하지만 질투한 게리가 잡아먹고 말았죠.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무슨 일입니까? 이건 라면 최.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동력장 안에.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